시장 데는 없이 그 주말에는 2시 안으로 하셔야 돼요.
찍었어.
아니, 못 찍었는데.
주말에는 2시까지 와야 돼요? 찐빵을 먹으려면?
예, 2시 안으로는 오면 단팥죽 다 있어요.
아,
그래, 없대.
그 보통 2시 되면 다 떨어집니다.
아무도 없대.
2시 되면 다 떨어져요?
예.
그래, 그때 사람 제일 많아.
아, 2시 전에 와야
단팥죽 먹을 수 있어요.
단팥죽도 있고 빵도 있다.
그러니까 저거 세트야, 세트.
예, 예.
세트로 팔아.
세트로. 아, 2시 전에 와야 된다. 야, 여기 백종원도 왔다 갔네. 신기하네.
동네 한 바퀴도 왔다.
동네 한 아, 김영철.
밤에 잠 안 자고 우리 언니가 12시부터 만들거든요.
아, 12시부터
여기
예,
만든다고요?
할아버지.
12시부터 만들어도 저런 한 통 하고 한 통 더 하고 있거든요. 그거 해도 못 된다.
이야, 몸이 안 따라줘?
몸이 안 따라주잖아요. 연세가 많아가.
할아버지들 계시던데 할아버지는 안 보이시네?
연세가 많으니까 그만 몸을 안 따라줘요.
이제 기계로 만드셔야죠, 기계로.
이건 기계를 하는 게 아니라 손으로 다 하니까 우리가 거들어 줄 수도 없어요.
아, 신뽕.
이거는 이 손에서 다 그게 있기 때문에 많이 거들어 줄 수도 없다.
야, 여기 신뽕 TV도 왔네.
할아버지요, 앉아가지고 계시, 할머니 안 계셨는데.
벌써 1년 넘었어.
아, 연세 안 그래도 많이 할아버지 돌아가셨대.
80이 돌아갔어.
그래? 야, 우리 백 사장님 왔다 가셨네.
돌아가셨구나.
평일날은 아무 때나 와도 되죠?
예, 예. 평일날은 밤 언제든 오면 됩니다. 너무 늦게 오지 말고.